자, 여러분들 오늘은 페파리오 할 겁니다. 페파리오 오랜만에 하네? 이거 오랜만에 해가지고 실력 줄었을 수도 있습니다. 잠만, 얘 누구야? 어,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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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어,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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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아무도 날 막지 못한다. 헉, 이 친구 내 땅을 먹다니 나쁜 녀석. 왜 멀리 쳤다. 근데 이거 업데이트 됐나봐요. 죽이면 다른 사람 땅을 갖게 되었어요. 오랜만에 일 등 하겠는데?
이제 오빠밖에 없네요. 없네요.
아! 광고 좋아, 이럴 때는. 예! 태국은 없어져라. 또 작은 거야지, 작은 거. 와, 진짜 작다. 와, 너무 작은데? 아! 어우, 됐다. 어, 아무 일 없었습니다. 뭐, 잠시만. 이거 땅이었어? 일단, 토깽이 열어다, 토 뭐야, 이거. 브론즈라고? 큰 땅은 우리 땅, 우리 땅!
당근이야, 사과.
무슨 일이 있었죠?
일 등이잖아. 응?
아, 곧 정복했는데.
호박이, 호박 맛있는.
아, 아!
둘 다 죽었네.
여러분들, 자, 오늘은 냥코대전쟁을 할 겁니다. 지금 여기 문제 스테이지가 있습니다. 마르크 폴로드라는 게 있거든요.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맴매 나온다! 맴매. 네, 여기 강문호 지금 팔만 딜 넣고 있거든요, 계속. 오케이, 오케이! 일단 두 마리. 어?
야, 세몽아.
눌러. 아, 얘네 또 나왔어. 어, 통조림 소비해버렸네. 아, 진짜! 체력만 있으니까 쉽네. 알데바라. 저 알레자베스 먹이 나왔네요. 뭐야, 너무 쉬운데? 뭐야, 너무 쉬운데? 뭐야, 너무 쉬운데? 뭐야, 너무 쉬운데? 야, 오늘 영상 끝!
여기는 그 에일리언이랑 천사, 라면의 길. 오케이, 라면의 길. 일단 라면의 길로 계속 버텨줍시다. 아우, 라면의 길 진짜! 괜찮아요. 나중에 깨러 가야겠습니다. 해볼게요. 과연 뭐가 나올지. 라면의 길 추가해주고,
이거다.
일단 나와버렸네.
뭐야! 왜 이렇게 안 통해!
아, 무섭다, 오늘. 어, 이제 오늘 주라가 크리티컬을 잘 내야 되는데. 어우, 이상하다. 자야겠다. 오랜만에 낮잠을 자야겠어. 어, 나, 어. 자, 크리티컬. 자, 크리티컬만 가져가자. 고방 다섯 줄. 잠시만, 고방 여섯 줄인데? 강시까지 하면. 잠만. 오케이. 홀도 죽였고.
그래요.
뭔가 사람이 있었으면 깼을 텐데. 아, 총. 고난이 불명. 일단 보스 주니까 해봅시다. 어떤 친구가 지금 집을 지키고 있네요. 어, 그죠? 어우, 맛있다. 자, 아무튼 이제 할 거 없으니까 이제 영상 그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끝.